오케이.
셀로?
아, 제가 쓰는 셀로.
아, 그걸로 하고 있어?
네, 지금 계속 이걸로만 하고 있어요.
오케이.
계속 바꾸고 있지 않았어요?
이거.
오케이.
누난디? 여기?
아, 내가 바늘이 커서 그런가?
해 뜨기 전 여명 속에 차에 실은 꿈과 짐, 홍기 길남 켄지 여수로 떠나는 길. 항구엔 써니호가 기지개를 켜고 있어. 오늘은 만투이다. 홍기 외치며 웃네. 풀치야 풀치야 은빛 노을지는 바다야.
왜?
루어 던져 마음 던져 우린 지금 살아있잖아. 여수 앞바다 써니호 위에 새 남자의 낚시 노래. 풀치야 물어다오 오늘 우리가 주인공.
원피스야. 작아. 그냥 올라올 것 같아. 진짜 애매하다.
파도 위를 가르며 엔진 소리 싱싱 집어든 불빛 아래 풀치가 춤을 춰요.
캐스팅이요?
홍기는 진지하게 조릿대를 보며 숨을 참고 켄지 벌써 두 마리 길남이는 준비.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풀치야 풀치야
참나.
이래갖고 고기가
아유, 아유.
진짜
깎아와. 창피하다, 진짜.
집이 어디라고?
당진이래요, 당진.
서산이야, 서산.
아유.
밴드에다 써놔야겠다. 서산 당진에서 바늘 캐고 똑바로 빼다니.
아유, 저기, 당진만 써요, 당진만 써.
<laughs>
나이스. 치긴 하네. 스테이 되게 오래 주고 있었거든? 얘기하면서 그냥 안 갖고 있었는데. 이제서야 물어주네.
써니호 위에 세 남자의 낚시 노래. 풀치야 사랑한다. 다음에도 또 만나자.
이겨 먹어라, 이거. 이 감성 나가.
나이스.
오, 뭐, 사이즈 좋은데?
그만큼 가면 바글바글해.
오.
내 포인트 알려주잖아.
아닌가? 왜 갑자기 힘이 풀리냐?
어?
아이, 진짜.
동쪽 반팔, 동쪽 끝에서 5m 걸려서 던지면 바글바글.
갑자기 힘이 풀리네?
방금 방금
아, 그냥 감으니까 뭐.
나는 4만 원 주고 낚시하려고 하고 자빠졌으면 지금 이거 봐봐 4만 원 막 이야기 되는 거야.
그냥 감으니까 뭐. 그냥 감아봐라.
4만 원 걔는 진짜 피곤하더라. 좀 밟아가지고 그랬구나.
알겠다.
보통 새벽 4시에 자도 아침에 한
그래, 너무 푸는 거 아닌가?
이 소리라도 들어야 될 거 아니냐.
10시 되면 나가서 그래갖고 이제 그 정리하고 그래갖고 4시 넘어버리지 나는.
응? 손맛은 없더라도 응? 귀라도 좀 행복해야지.
그럼 10시 넘어서 자도 한 9시나 10시 되면 깨.
나도 드랙 풀어놔야지.
깨는.
너무 풀어. 이거 그냥 감으면 문제. 아, 근데 사이즈, 와.
이게 이제 9월 초주 초가 좀 꺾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채비에서 계속 이제 2집은 3집은 전부 있잖아요.
지금 저희가 욕심 낸 거죠, 이 시기에.
거기서 장난치는 뛰고.
오, 그래서 그러네.
그래, 너무 푸는 거 아니에요? 저 뺑뺑 도는 거 봐.
아니, 귀라도 행복해야 될 거 아니요?
풀어놔야 손맛이라도.
아, 넌 나가라.
고기가 그렇게 품은 뒤 혼자 떠났어요. 째까는 배터리를 갖고 와갖고 튀겨 갖고.
지멋대로 아니, 손맛이 하나도 결국 물었어요. 야, 씨, 다
내 거 어딨냐? 아, 있구나.
쫓아 끝까지 보면.
아이고, 오, 더 커졌다. 조금씩 커진다.
오오오.
조금씩 커진다.
오, 좋아. 그 정도만 나와도 해.
뒤쪽도 좀 나오네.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다, 지금. 어어?
사이즈 좋다.
어어어어, 어.
그래, 너무 풀어놓은 거 아니다?
팔팔이.
어우. 어허?
나이스.
그쪽이네? 아, 소음 진짜.
야, 얘 좀 커.
나이스.
야, 이거 봐. 사이즈 이거 크다니까?
오늘은 말투이다 홍기 외치며
아, 이 사이즈 괜찮네.
응, 좀 사이즈 괜찮아지긴 했네.
풀치야 풀치야 은빛 노을 치는 바다야. 루어 던져 마음 던져 우린 지금 살아있잖아. Yeah, yeah. 여수 앞바다 써니 호위에 새 남자의 낚시 노래. 풀치야 물어다오 오늘은 우리가 주인공. 파도 위를 가르며 엔진 소리 싱싱 집어든 불빛 아래 풀치가 춤을 춰요. 홍기는 진지하게 초리대를 보며 숨을 참고 켄지 벌써 두 마리 길남이는 회뜰 준비.
오, 야. 오. 오, 야. 오.
풀치야 풀치야 은빛 노을 치는 바다야. 루어 던져 마음 던져
잠깐 오버하는데. <laughs> 잠깐, 잠깐이에요, 잠깐?
낚시 현장이에요?
잠깐. 아,
슈퍼 이런 거.
새 남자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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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유, 그냥 챘다.
오늘은 우리가 주인공.
그냥 챘다. 기다리기 귀찮아서. 사이즈 좀 살아나네, 그래도. 좀 살아나네.
소금바람은 우리를 순간 평생 잊지 못할 우정과 바다의 이야기.
아, 물고 있었구나. 얘는 사이즈 좀 되나 보다. 드랙 치는 게? 아닌가?
우리가 나눈 이 시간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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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이 정도면 능한디?
이거 빨라요.
이게 올려야 돼.
이거 없어가지고.
한 번만 물어봐. 그렇지.
야, 여기 진짜 먹었네.
야, 콕 건드리고 가요.
커 보이게 옆에. 한 번 더 주면 한 번, 이거 한 번은 온다.
많이 물어요? 많이 물어요?
예.
아니요, 손이라고 많이 물어봐.
아, 어쩐지. 에너지. 오, 좀 뒷발이 걸렸네.
아, 오랜만에.
어, 고마워.
여기서 딱 웃더라고요.
얘도 같이 좀 해.
오랜만에, 오랜만에.
어우, 야.
아, 작다, 작아.
이렇게 걸리면 저항이 뭐. 그래서 막 픽업도 쏘라고.
누나 그렇지.